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 초대교회 예, 성도들의 신앙의 열심은 오늘날 우리가 많이 본받아야 할 부분이죠. 초대교회의 이 교회의 모습 또한 우리가 본받아야 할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렇게들 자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자, 베드로의 설교로 인하여서 이제 마음에 찔림을 받은 사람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고백하기에 이르렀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 주었습니다. 그들이 그런 말들을 받고 이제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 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그 말을 받은 사람들, 베드로의 그 권면의 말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삼천 명이나 한꺼번에 그렇게 예, 세례를 받고 회개하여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진 것이죠. 근데 그들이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 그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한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전의 모습하고는 완전 다른 모습의 사람이 되어진 것이지요. 자, 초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믿음이 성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믿음이 성장하는 배경에 사십이 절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을 네 가지로 구분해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리고 두 번째, 서로 교제했다. 떡을 떼며 마지막 기도하기를 힘썼다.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 믿음이 성장하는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지킨 사람들이지요. 신앙의 성장은 역시 말씀을 잘 받아 먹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육신의 몸도 밥을 잘 먹어야 건강하지요. 밥을 잘 먹지 아니하고 우리 육신이 건강할 수가 없겠습니다. 또 신앙의 성장도 마찬가지이지요. 말씀이 잘, 예, 말씀을 잘 받아 먹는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어진 것이지요. 또 육신의, 예, 육신이 건강할 때에 받아 먹은 밥도 잘 소화가 되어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신앙이 성장할 때에 주어지는 말씀이 잘 소화되어집니다. 잘 이해되어지고 잘 받아지게 되어지고 순종하게 되어진다는 뜻이 되겠지요. 그래서 육신과 우리 영적인 부분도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육신이 몸이 건강하려면 먹는 것을 잘 챙겨 먹어야 된다. 음식을 잘 먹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건강하고, 또 그렇게 육신이 건강할 때에 이 먹은 음식들을 잘 소화시키기도 하더라. 그런 것처럼 우리 영적으로도 성장하려면 영적인 양식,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먹을 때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날마다 잘 읽자, 날마다 묵상하자, 날마다 상고하자, 이렇게 자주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되어져서 우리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어졌을 때에 그때에 말씀이 또 잘 깨달아지고 말씀이 자신에게 잘 적용이 되어지고 말씀을 잘 받아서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져요. 그래 오늘 사십이 절에 있는 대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가르침을 받았다. 그리고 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그, 그 가르침 받은 것을 따라 지키는 것이 소중한 일이지요. 그들이 말씀을 잘 받을 뿐만 아니라 잘 받아 지켰다. 그 말씀들을 잘 이해하게 되어지고 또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게 되어졌다 하는 것이죠.
이래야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우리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시편 십구 편 십 절에 보면 옥토밭에 뿌려진 씨앗은 잘 자란다 그랬습니다. 신앙이, 예, 말씀이 꿀송이 같이 달다 그랬어요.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다. 이건 잘 우리가 어, 어, 소화시킨다는 것이죠. 어떤 건강이 여의치 않는 사람은요, 꿀은 먹여줘도 쓰다고 그래요. 좋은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어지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게 되어지는 이 마음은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다, 그렇게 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옥토밭, 우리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 그 씨앗이 우리 안에 잘 자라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의 흥미를 잃어버렸다 하는 것은 신앙이 병든 거예요. 병든 증거지요. 이 말씀의 아무리 읽어도 우리 마음에 부딪힌 것이 없다. 그리고 어떤 깨달음도 없다. 그냥 지루하기만 하다. 그러면 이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읽어야겠어요. 성령님께 간곡하게 부탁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서 귀한 양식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이 말씀의 저자이신 이 성령께서 말씀을 우리 안에 잘 풀어주실 줄로 믿고 잘 소화되게 할 줄로 믿고 이 말씀이 능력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잘 갖고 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 말씀을 잘 지켰다. 그 말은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 예, 이 베드로가 전한 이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 그 말은 말씀을 액면 그대로 조금도 의심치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다 받았다는 것이죠. 그대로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대목 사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할 때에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있어요. 영어 성경 번역 가운데 이제 King James Version이라고 하는 이런 그 권위 있는 이런 성경 번역이 영어 성경 번역본이 있는데 그 번역본에 보게 되어지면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그들이 기쁨으로 받았다. Gladly received 라고 해석을 해 놨어요. 우리 성경에는 그렇게 기쁨으로 받았다는 이야기를 안 써놨지만은 영어 성경의 본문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기쁨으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해석을 해 놓은 것이 있고, 또 다른 어떤 영어 성경 번역본에 보니까 그들은 그 환영했다, 웰컴, 환영했다, 그 말씀을 환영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 말씀을 환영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기쁨으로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말씀은 쓰다고 내뱉어버리고, 어떤 말씀은 괴롭다고 고개를 돌려버릴 것이 아니라 그 어떤 말씀이든지 내게 유익이 되어지는 말씀이니 그 말씀을 그대로 환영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어야겠다 싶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이 성장하는 성도도 어떤 성도들인가? 초대교회 경우를 보니까 성도들 간에 사랑의 친교가 있었어요. 서로 교제하며 했어요. 자, 어떻게 이렇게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 이제 은혜 받아서 이제 구원받은 그런 기쁨이 있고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면 이제 마음속에 이제 심어져 있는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고 사랑이 활짝 이제 예, 그 열려나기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바탕을 두고 있어요. 사랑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곧 사랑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많이 먹은 자들은 마음에 사랑이 싹트게 되어져 있고 우리 마음의 사랑이 불붙게 되어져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 놓습니다. 과거에 미웠던 사람 이제, 이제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과거의 감정이 석해졌던 사람들, 밉고 싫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런 것들이 다 구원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 이제는 밀려나 버리고 이제는 사랑하는 마음만 남게 되어져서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고 넉넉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도 간에 사랑의 교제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랑의 말씀을 주시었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었으니 우리 모두 다 사랑하는 사람 되어지면 좋겠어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사랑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 되어진 표식이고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 하는데 기독교 성도라 하면서 그런 사랑이 없다. 그렇다고 얼음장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이거 뭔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그래, 사랑의 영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전에 얼음장 같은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이제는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을 깨닫게 됐으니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사랑의 친교가 있어야 되겠어요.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앞세워서 서로 간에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주고 사랑의 친교가 이루어지는 좋은 교회, 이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고 이런 성도가 건강한 성도인 것이죠. 성도 간에 사랑의 친교가 일어나더라. 어떤 사람이요? 믿음이 성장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사람들이 그렇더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이제 떡을 떼며, 여기서 떡은 이제 성찬을 가리킵니다. 어, 예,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어떤 번역에는 매일 그렇게 성찬을 했다. 혹시는 또 다른 그, 예, 그 해석에는 어, 주일마다 이처럼 성찬식을 했다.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이런 성찬식이 매일 벌어졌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한다는 이야기죠. 주님이 흘리신 피와 주님이 찢겨진 이 살을 생각하면서 스스로 회개하고 또 구원을 확신하고 또 이 부활에 대하여 소망을 품는 것이지요. 그래 이, 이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성찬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은혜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거기에 감격스러운 떡과 잔이 있었을, 있었을 것이고, 또 이것이 혹시는 매일, 혹시는 매주일 계속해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어졌을 때에 이제 그들은 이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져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살을 찢기셨으니 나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그래서 이제 교회를 섬기는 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이제 봉사하는 일, 이 일에 자신을 내어놓게 되어집니다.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이런 방, 전개 방식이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의 희생에 보답하고자 자원하여서 그들은 헌신했습니다. 자원하여서 억지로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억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주님이 자원하여서 이렇게 십자가를 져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자원하여서 헌신을 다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헌신하고 있는가 스스로를 한번 살펴볼 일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믿음이 성장하는 성도들은 어떤 성도냐 하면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는 성도들입니다. 신앙의 성장과 기도는 반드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신앙이 성장하는데 기도가 뒷받침이 안 된다, 그런 법이 없고요. 또 신앙 성장과 말씀은 반드시 상관관계가 있는데 신앙 성장하는 사람 말씀 없이 성장한다, 이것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신앙 성장과 기도, 말씀은 반드시 상관관계가 있어요. 신앙의 성장의 그 밑바탕에는 이처럼 기도가 필요한 것이지요. 이제 기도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알게 되어졌을 때 그들은 이제 이 기도하는 재미에 맛을 붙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그냥 자기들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하는 대로 결실이 맺어지니까 그 기도하는 대로 성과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응답이 있게 되어지니까 그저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거죠. 그들 앞에 닥친 고난은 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현대의 교회는 이제 얼마든지 편하게 믿을 수 있는 시대가 되어졌기 까닭에 이제 이런 어떤 그 핍박이 없습니다. 아, 그러기에 이제 우리가 기도에 힘쓰지 않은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기도는 언제든지 우리가 부할 때나 피날 때나 우리가 또 그 편할 때나 어려울 때나 언제든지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교통의 시간이고 하나님과의 그런 그 호흡이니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 기도의 장애물이 있어요. 현대사회에 기도의 장애물이 무엇일까? 바쁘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다, 바쁘다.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마련하지 못합니다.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야 되죠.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잠은 자듯이, 우리가 음식은 먹듯이, 우리가 숨을 쉬듯이 기도는 놓쳐서는 아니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시간, 습관을 가져야 되겠고, 기도할 때에 정말 간섭받지 않는 기도, 깊숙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이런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기도가 꼭 있어야 우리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뜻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오늘 네 가지를 살폈습니다. 성장하는 성도 어떤 성도냐?
첫 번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고 지킨 사람들이다. 말씀을 잘 받아먹고 잘 소화시키는 사람들이다. 말씀을 액면 그대로 잘 믿었던 사람들이다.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였던 사람들이다. 두 번째는 예, 사랑의 친교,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더라. 은혜의 말씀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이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이제는 감정으로 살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 되어져서 서로 간에 이해해주고 용납해주고 품어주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지더라. 세 번째는 이제 십자가를 기념하면서 이, 이 성찬을 하면서 이제 주님의 은혜에 어떻게 보답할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지더라. 헌신 교회의 여러 가지 일에 헌신할 제목들이 많이 있지요. 이것도 자원하여 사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기쁨으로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기도에 전혀 힘쓰는 사람이 되어지더라. 그래서 이 기도를 가로막는 현대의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또 우리가 더 힘을 얻기 위하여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깊이 기도에 예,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시간을 얻어낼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더 성장하는 성도 되어주고 더 영적으로 성숙한 성도들 다 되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넉넉히 잘 감당할 수 있고 또 우리 살아가는 중에 우리 이 우리가 해야 우리 앞에 맡겨진 일들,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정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하는 성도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따라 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열심히 있고 열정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